친구들 안녕. 우리는 신비아파트 더블 X 수상한 의뢰편에 나오는 귀신들이야. 우리에 대해서 모르겠지. 우리는 1화에서 5화까지 나오는 귀신들이라고. 우리를 소개할까? 흐흐흐흐.
잠시만! 소개하기 전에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아?
맞아. 우리를 잡으러 오는 하리 친구들 같은데.
그러면 안 되지. 빨리 숨자. 난 여기 숨을게.
난 의자 뒤에. 난 어디에 숨지? 점프해서 2층에 숨어야지.
나는 계단 뒤에 숨을 테야.
나는 옷장 뒤에? 여기는 이쪽으로 해야지 안 보이겠지?
나는 어디에 숨지? 아, 강시 옆에 숨어야겠다. 의자 뒤에 안 보이겠지?
아, 나는 어디 숨냐? 여기도 귀신 있고 저기도 귀신 있고. 아, 내가 숨을 곳이 없구나. 이러다가 들키겠어. 나 혼자 잡히면 어떡해? 어디에 숨어야 되나? 여기에 새로운 귀신들이 출몰했단 소리가 있던데.
그래, 여기였어, 여기.
한번 찾아보자. 어디 어디?
어디에 있지?
아, 저기 있다. 아, 이리 와라.
아, 들켰네.
너는 누가?
난 G적목귀다.
G적목귀? 업그레이드 됐나봐. 너 다른 귀신들 어딨노?
맞아, 맞아. 하하, 찾아봐. 다들 숨었어.
숨었다고? 내가 숨바꼭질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꼭꼭 숨었지? 나도 숨바꼭질 좋아하는데. 나도, 나도.
이게 아닌데. 어쨌든 잘 찾아봐.
아, 우리 한번 찾아볼까? 신난다.
나도 귀신 찾는 거 좋아해.
나도, 나도.
나도, 나도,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우후. 찾아볼까? 아니야, 내가 먼저 찾을 거야. 성격 급한 하리. 찾았다, 나와라. 아, 벌써 찾으면 어떡해. 나 구하리야. 난 뭐든지 잘 찾는다고. 에이, 구하리한테 걸렸네. 너가 구하리구나. 응, 내가 구하리야. 근데 너 이름 뭐야? 너 이름? 맞춰봐라. 신비한테 물어보지 뭐. 히치.
오, 구하리 정말 대단한데? 나도 찾았다. 나와, 장산범. 오잉? 내 이름을 어떻게 알았지? 나를 아는 사람이 없었는데.
어허, 장산범. 장산범이 있었네.
어떻게 내 이름을 다 알지?
너 유명해. 모르는 친구도 없을걸.
자, 장산범, 저쪽으로 가시지. 어우, 분하네.
이번엔 내가 찾을게. 2층으로 올라가자. 어, 머리가 보이는데? 나와, 나와, 너 다 보여. 아, 들켰네. 잘 숨었다고 생각했는데. 흥치뿡. 흥치뿡은 뭐냐? 왜 이렇게 빨리 찾은 거야? 흥, 미워. 뭐야, 뭐야. 뭐고, 이제는 내가 찾아볼게. 의자 위에서 봐야겠다. 나도, 나도. 나도 찾을 거야. 오, 재밌어, 찾는 거. 내가 먼저 찾았다. 나와라, 강시. 응, 어떻게 내 이름 알지? 어허, 강시는 유명하지. 중국에서 있다가 왜 여기로 왔냐? 중국 애들은 나를 너무 잘 알아서 놀라지 않아. 놀라는 아이들이 필요하다고. 그래서 한국까지 왔지. 어잉. 이번에는 또 찾았다.
잘 숨었는데 어떻게 찾은 거야?
너무 빨리 찾았네. 난 찾기 대왕. 나도 찾았어.
흐, 잘 숨었다고 생각했는데.
또 잘 보여. 깨깨깨, 다 찾았다. 안녕, 나 현우야. 모코, 현우고. 나도 새로운 피규어의 멤버라고. 귀신들과 같이 있는 피규어 멤버들. 아, 맞나? 아, 새로운 귀신들이 피규어로 됐는가 봐. 아니야, 여기 있는 둘은 지고스트야. 고스트 헌터의 게임에 나오는 지고스트도 말이야. 그럼 내가 소개시켜줄게. 여긴 G적목귀, 여긴 구미호와 슬렌더맨이 합쳐진 G구미슬렌더. 그리고 세 번째는 일명 버섯 귀신이라고 하는 포자귀야. 버섯 같이 생겼지. 그리고 네 번째를 소개시켜줄게. 네 번째는 검은 눈의 아이들을 몰고 다니는 블랙아이드야. 아이고, 숨차. 나머지는 금비한테 맡길게. 알았다. 내가 소개시켜줄게. 다섯 번째 귀신은 중국 전설에 나오는 강시로 죽었으면서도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이는 시체를 말하는데, 강시의 약점은 불이고 불로 태어나면 괴성을 지른단다. 약점 알았으니까 까보지 마리. <laughs> 여섯 번째 귀신을 소개할게. 여섯 번째 귀신은 지네를 모티브한 귀신, 지네 귀신이다. 소개 고마워. 바로 밑에 지네 몸을 가졌지. 그리고 마지막 귀신은 장산범이. 장산범이는 우리 신비가 특별히 자세하게 소개시켜줘야겠다. 신비야, 나와서 소개시켜줘. 알았어. 부산광역시 장산이나 소백산맥 등 산속에 출몰한다는 장산범은 희고 긴 털을 가진 호랑이 요괴로 한각과 성대묘사 능력을 가졌다.
금비야, 이 정도면 설명 잘했겠지? 으흐. 뭐야? 뭐야? 뭐고 뭐고? 마까 마까. 설명 중에 따라하지 마. 다시 설명할게. 매우 조용한 밤에 출연하는 장산범은 마치 자동차의 불빛처럼 안강이 빛이 나고, 장산범이 출연할 때 개와 고양이들이 우는 소리가 매우 심해진다고 합니다.
어우, 개소리 고양이 소리 너무 듣기 싫어.
성격이 사납고 공격적이며 흉폭한 장산범도 약점이 있다는데요. 약점이 뭔데?
약점 말하지 마. 내 약점 말하면 안 돼.
바로 타는 냄새를 싫어한답니다.
타는 냄새 정말 싫어.
특히 머리카락 타는 냄새를 극도로 매우 싫어한답니다. 그래서 사라가 장산범을 대적하는가 봅니다. 너의 약점은 알았다. 깨깨깨. 전화 너희들은 어떻게 나왔니?
우리 배시시 하우스님이 만들어 주셨어.
맞아, 나도 만들어줬어.
뭐라고? 피규어를 만들었다고? 응, 우리는 만들어줬다고.
궁금하다. 나도 한번 보여줘.
나도.
배시시님.
이건 비밀인데, 아, 친구들을 위해서 가르쳐 줄게.
와, 신난다. 나도 따라 해야겠다.
먼저 도안을 받아서 그리는 거야.
도안을 주나?
응, 무료 도안이거든. 우선 블랙 아이드를 만들어 볼까? 그리고 투명 슬링크스 종이로 위에다 따라 그릴 거야. 고정을 시켜야 되는 거는 잊지 말라고.
맨들맨들한 부분이 아니라 거칠거칠한 부분을 색깔 칠해야 되는 거지.
맞아, 맞아.
색깔도 꼼꼼하게 칠해야지 예쁘게 나올 것 같은데.
맞아, 맞아.
그런데 저기 반만 색깔 칠하는 것 같은데 그 이유는 뭘까? 그거도 모르냐? 아마
나도 모르겠네.
<laughs> 니 뭔데? 모르면서 아는 척하노?
그건 슈링크스 종이 재질상 잘 번지기 때문이야.
아, 왼쪽 거 먼저 하고 오른쪽 하는 이유가 번지면은 안 예뻐져서 그런 거구나.
나도 이해했어.
꼼꼼하게 이쁘게 깔끔하게 정말 예뻐졌는데 블랙아이드.
와우.
오.
그 다음은 난데 블랙 아이들은 색깔을 칠하고 테두리 했잖아. 난 먼저 테두리하고 색깔을 칠했더니 계속 번지는 거야.
아, 이제 이해가 됐다. 너희는 나쁜 애네.
나쁜 애야.
나쁜 애로 들리잖아. <laughs> 얘가 나쁜 애래. 뭐라카노? 하나도 재미없다. 그런 개막 치지 마라. 애 상처받는다. 지가 먼저 해놓고는. 나쁜 예시라고. 알아들었어. 그래도 점점 깔끔해지는 것 같던데. 번진 거 위에 꼼꼼하게 색칠하고 다시 테두리를 하니까 더 깔끔해진 것 같다. 맞아. 다행히 깔끔해진 장산범이 태어났어. 다행이야, 다행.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내가 가르쳐줄게. 여분은 남기고 가위로 싹둑싹둑 잘라줘야 돼. 바짝 자르면 절대 안 된다고. 그리고 난 피규어가 되는 거니까 고정판을 끼울 수 있는 여분은 남겨두고 자를 거야. 이제 오븐기 안에 들어가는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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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우, 나 저때 너무 싫었어.
약점이 불인데 뜨거운 불 속으로 들어가니, 어우, 그래서 장산범이 지금 착해진 거 아닐까?
이제 무거운 거를 올려서 팽팽하게 펴줘야 돼. 자, 잘 됐지? 반듯반듯하게.
잘 된 것 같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돼?
레진을 바를 거야. UV가 되는 레진을 발라야 되는 거 잊지 말라고. 그리고 장갑이랑 마스크를 꼭 껴야 돼. 레진이 너무 독하단 말이야. 어우, 이때 숨막혀 죽는 줄 알았네.
오, 장산범이 고생 많았어. 맞다. 너무 고생 많았다. 그래도 지금 예쁜 피규어가 됐잖아. 이제, UV에다가 이제 말려주는 거구나. 구워주는 거지? 알았다. 그 다음에는, 고정판에다가 이렇게 끼우면, 오, 너무 귀엽다. 피규어 하나 완성. 이제 강시 피규어도 꽂아주고. 그 다음은 누구 꽂을고? 현우 꼽네. 현우도 귀엽고. 또 향랑각시. 그 다음에 블랙아이드. 그 다음에 장산범이.
오, 나 이때 너무 신이 났어. 이제 나를 볼 차례인가?
너를 보다니 무슨 말이냐? 이해가 안 되는데.
짜잔, 이 그림을 말이야.
우와, 이거 진짜 멋지다. 이건 뭔데? 이것도 무료도안 나눔인가? 오, 그랬으면 정말 좋겠다.
나도 저거 가지고 싶은데.
맞았어. 피규어 도안뿐만 아니라 고스트 헌터에 나오는 G구미슬렌더 색칠 공부도 준다고.
와, 진짜 멋지다. 깨깨깨. 생각해보니까 피규어 도안도 색칠 공부로 사용해도 되겠는걸.
그럼 그럼.
오, 그거 좋은 방법이네. 모두 뽑아서 색칠 공부하거나 아니면 피규어 만들거나. 오늘 한번 해봐야지. 새로운 귀신 너무너무 좋아.
친구들, 도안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리신 구독자만 받을 수 있는 거 아시죠?
에이, 우리 친구들은 모두 안다고. 맞다, 맞다. 그런데 모르는 사람도 있으니까 한 번 더 말해준 것도 좋은 것 같다.
맞다, 맞아.
우리가 얘기하는 동안 그림이 다 끝나가는 것 같던데. 맞아. 정말 멋있다. 나도 빨리 도안을 받아서 그림을 그리고 싶어. 나도, 나도. 친구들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나온 영상들은 배시시 하우스에서 추측해서 나온 귀신들에 대한 특징이랑 설명이었거든요.
맞아요. 오해하지 마세요.
신비아파트 첫 방송은 10월 8일 하는 거지?
맞아. 10월 8일.
구독 눌렸나요? 눌려 눌려. 좋아요 눌렸나요? 눌려 눌려. 모두 눌려요. 꾹꾹 눌려주세요. 친구들 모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